우리 지역의 행복한 소식을 가득 전달해 드릴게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자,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어떻게 하면 우리 집을 예쁘게 한번 꾸며볼까 고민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 고민을요, 제가 그냥 싹 사라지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갬성 인테리어가 대세라고 하는데요. 이곳에 가면은요, 우리 집이 그냥 갬성미가 뿜뿜 넘쳐 흐르게 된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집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면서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다면 힘들이지 않고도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가 있는데요. 최근 복고 열풍을 타고 인기를 끌고 있는 공예입니다.
요즘 대세 중에 대세인 인테리어에 아주 아주 어울리는 무언가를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봤어요.
네.
여기가 어떤 곳이죠?
여긴 마크라메를 만드는 공방이에요.
네. 오, 아니 제가 사실 집 꾸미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그런데 마크라메라는 거 처음 들어봤어요.
음.
뭐예요?
마크라메는 실하고 손만 있으면 되는 수예의 한 종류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쉽고 빠르게 어떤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네.
오.
마크라메는 별다른 도구 없이 오로지 손으로만 만드는 서양식 매듭 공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칠십, 팔십 년대 인기를 끌다가 사라졌습니다. 최근 셀프 인테리어와 소확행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그 인기를 다시 이어가고 있는데요. 매듭 방법에 따라 그 모양도 다양해집니다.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이 마크라메 하나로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습니다.
아니, 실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작품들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너무 깜짝 놀랐는데 종류가 일단 어떻게 좀 나눠져요?
네. 마크라메 종류 같은 경우는 일단 화분걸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요즘에 공중 식물 많이 키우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화분걸이하고 가방, 가방도 되게 인기 많고요.
네. 가방. 네.
그다음에 뭐 벽장식이라고 해서 크게는 backdrop, 뭐 커튼 이런 것도 되고 작게 뿌띠부터 시작해서 크게는 그렇게 해서 벽장식이나 dreamcatcher 이런 거 많이 하세요.
음.
마크라메는 아주 굵은 코튼실부터 얇은 미산가실까지 다양한 두께와 재질의 실을 이용해 소품에 따라 다양하게 응용해 마크라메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크라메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이 바로 벽장식인데요. 처음 알려지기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접했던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인테리어 소품뿐만 아니라 가방이나 해먹 등 다양하게 활용되는데요. 실의 굵기와 매듭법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마크라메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크라메는 다른 도구가 필요가 없어요. 손하고 이 실만 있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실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두꺼운 실로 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원하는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마음만 먹으면 큰 커튼도 뭐 하루 만에 만들 수 있고 해먹도 하루 만에 만들 수 있고 어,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곳 공방은 작가의 작품을 전시 판매할 뿐만 아니라 체험 수업도 함께 이뤄지고 있는데요. 마크라메를 구입하기보다는 직접 만들기 위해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손수 만들어 꾸밀 수 있기에 더욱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예, 공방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작품 하나를 금세 만드셨어요. 이게 매력이 있기 때문에 공방도 오셔가지고 작품도 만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매력이 좀 있을까요?
다른 거 안 쓰고 그냥 손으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사실 잡념도 사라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좀 하고 싶으세요?
음, 고민 있는 사람들이나 너무, 생, 너무 생각이 많은 사람들 그냥 정말 무, 무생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단순한 작업인 듯 보이지만 잠시만 다른 생각을 하면 매듭의 모양이 달라지는데요. 때문에 오로지 마크라메에 집중해야 합니다. 송정민 작가는 삼 년 전 처음 마크라메를 접하고 난 뒤 마크라메의 매력에 푹 빠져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곳에 공방을 열고 다양한 작품을 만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마크라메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를 둘러보면서 너무 신기했던 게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 실 하나로, 오로지 실 하나로 작품이 탄생이 되니까 정말 신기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요, 이 실과 제 손만으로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라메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다양한 색의 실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실의 색에 따라 더욱 화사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겠죠. 마크라메를 처음 배우는 초보자도 한 시간 반 정도면 간단한 곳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간단한 마크라메에 도전해봤습니다. 만드는 순간은 정말 매듭 모양에 집중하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 손재주가 없는 저도 이렇게 뚝딱뚝딱 <laughs> 실 하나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지금 마크라메를 업으로 하고 있잖아요. 앞으로 마크라메가 삼십 년 전에 사라졌어요, 사실. 그랬다가 이 년 전에 다시 붐이 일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유행이 되기 시작했는데 사라지지 않고 정착이 돼서 앞으로 쭉 갔으면 좋겠고, 저도 마크라메 작가로서 뭐 정말 책도 내고 싶고, 어, 정말, 어, 좀 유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어, 저에게 마크라메를 배우는 선생님들에게 좀 힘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매듭법에 따라 혹은 실의 색을 이용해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인테리어 소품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활용 가능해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마크라메. 실과 손으로만 만드는 매듭공예 마크라메로 우리 집 분위기를 색다르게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